코프. 이 수치로는 코프가 100이에요. 100. 100. 그죠? 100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좋은 거죠. 100. 자, 코프 100입니다. 이게 이제 생기기를 이제 대표적으로 글자는 요거만 쓰죠. 요거만 쓰는 거예요. 요 코프, 코프. 그래서 읽지만은 대표적인 글자는 요거만 쓴다. 요거. 여기 꼭 뭐예요? 바늘 귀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서 여기 뜻은 뭐 바늘귀, 바늘귀, 바늘귀. 자, 바늘귀. 우리가 뭘 꿰매려 하면은 실을 바늘 여기 있고 실 여기까지 있고 이래가 두 개가 합해지지 아니하면은 일이 안 일어나. 반드시 여기다가 뭐야 해요? 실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통과시켜야 이렇게 해서 일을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뭘 주느냐? 소망을 주는 거예요. 소망을, 세상 어떤 것도 뭐 돈도 소망을 주기도 하고 뭐 사랑하는 사람도 있으면 소망을 주기도 하지만 그거 영원한 거 아니죠. 우리가 다 겪어봐서 알잖아요. 그건 영원한 건 아니에요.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불변이야, 불변. 그죠? 불변의 진리야, 불변의 진리야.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줄 수 있다? 소망을 주는 거예요. 그죠? 그 소망을 가지려면은 이 바늘귀를 통과하려면은, 자, 옛날 젊었을 때는 이 잘 들어가서 이게 실이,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이게 잘 안 통과가 되는 거거든요. 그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면, 뭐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눈이 나빠서 육체적으로는 그러지만 성경을 알면 알수록 더 어려운 거예요. 성경을 알면 알수록 몰랐을 때는 기도만 하면 되고 뭐 헌신만 잘하면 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표면적인 것 가지고는 이제 일단 그 표면적인 것도 통과를 해야 되지만 표면적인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표면적인 신앙은 있잖아요. 종교인이에요. 종교인 생활을 너무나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럼 타 종교도 다 나쁘게 되라는 거는 별로 없어. 다 좋게 돼야 되고 베풀어야 되고 그렇게 하지만, 그죠? 이거는 가면 갈수록 어려운 거예요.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있잖아요. 가면 갈수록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이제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설교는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거거든요. 몰랐을 때는 그냥 막 간주도 좀 보고 막 다른 목사님 것도 막 이리저리 편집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이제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관계가 성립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여기다 쫙 초점을 맞춰야 돼. 들어가는 게 이제 이렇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는 남의 거 뺏기고, 예를 들어서 뭐 이제는 그거 쉽잖아요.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막 인터넷만 열면은 뭐 다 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남의 거 듣고 보고 하지만 그것이 자기 것이 안 되면은 일단 내가 먹어서 양식이 되지 아니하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렇잖아요. 남이 아무리 좋은 데가 진수성찬 차려놨어도 그것이 내가 직접 그 자리에 가서 먹지 아니하면은 아무것도 소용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걸 쳐다보려면 완전 눈으로.